당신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답합니다. 나는 이성적인 존재다. 나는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한다. 데카르트가 말했듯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완전히 다르게 말합니다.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의지하는 것이다. 이 한 문장이 이성 중심의 서양 철학 전통을 뒤집어 엎습니다. 오늘 삼십 분 동안 이 명제의 진짜 의미를 철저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경고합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자아상을 근본적으로 흔들 것입니다. 당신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존재라는 믿음에 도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으세요. 진실을 아는 것이 환상 속에 사는 것보다 낫습니다. 먼저 이 명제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는 인간의 본질이 이성이 아니라 의지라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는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원하는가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정말 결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지식입니까? 당신이 아는 정보들, 당신이 읽은 책들? 아닙니다. 지식은 겉면입니다. 똑같은 지식을 가진 두 사람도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입니까? 당신의 의견들, 당신의 철학? 그것도 아닙니다. 생각은 쉽게 바뀝니다. 상황에 따라, 기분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당신의 의지라고. 당신이 근본적으로 무엇을 원하는가? 이것이 당신의 본질이라고. 의지란 무엇입니까? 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의지는 세계의 본질입니다. 모든 존재의 근원입니다. 맹목적이고 무목적적인 생명의 충동입니다. 이 의지는 개별 인간에게서 특정한 욕망으로 나타납니다. 권력에 대한 의지, 사랑에 대한 의지, 안전에 대한 의지, 자유에 대한 의지. 이런 근본적 욕망들이 그 사람을 규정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겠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책을 읽습니다. 같은 정보를 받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한 사람은 권력을 추구합니다. 이 사람은 책에서 권력을 얻는 방법을 찾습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을 이기고, 어떻게 지배하고, 어떻게 성공하는가. 다른 사람은 평화를 추구합니다. 같은 책을 읽지만 완전히 다른 것을 봅니다. 어떻게 조화롭게 살고, 어떻게 갈등을 피하고, 어떻게 평온을 유지하는가. 같은 정보, 다른 해석. 왜? 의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쇼펜하우어의 핵심입니다. 이성은 의지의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욕망이 우리의 생각을 조종합니다.
현대 심리학은 이것을 어떻게 볼까요? 놀랍게도 쇼펜하우어를 강력히 지지합니다. 확증 편향을 아십니까? 우리는 우리가 믿고 싶은 것을 믿습니다. 증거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기존 믿음을 지지하는 증거만 찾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의 의지, 우리의 욕망이 우리의 사고를 왜곡하기 때문입니다. 동기화된 추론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우리는 결론을 먼저 정하고 나서 그것을 정당화할 논리를 찾습니다. 이성이 의지를 따르는 겁니다. 조나단 하이트의 연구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성은 변호사 같다고. 판사가 아니라. 이성은 진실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의 직관, 우리의 욕망을 변호합니다. 정치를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정치적 입장을 어떻게 정합니까? 우리는 생각합니다. 정보를 수집하고 증거를 평가하고 논리적으로 판단한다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먼저 감정적으로 끌립니다. 어떤 후보의 태도, 말투, 외모. 그리고 나서 그 선택을 정당화할 논리를 찾습니다. 보수적인 사람은 보수적인 논리를 찾습니다. 진보적인 사람은 진보적인 논리를 찾습니다. 같은 사실을 보고도 완전히 다르게 해석합니다. 왜? 그들의 의지가, 그들의 근본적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성은 그저 따라갈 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더 나아갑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성은 의지의 하인이라고. 의지가 주인이고 이성은 종이라고. 이것은 플라톤 이후 이천 년 서양 철학의 전통과 정반대입니다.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이성이 왕이고 욕망은 통제되어야 한다고. 데카르트는 생각하는 자아를 인간의 본질로 봤습니다. 칸트는 이성적 사고 능력을 인간의 존엄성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모든 것을 뒤집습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이성적 존재가 아니라 의지하는 존재라고, 욕망하는 존재라고. 그리고 현대 과학이 쇼펜하우어가 옳았다는 것을 계속 증명하고 있습니다. 신경과학을 보겠습니다. 뇌에서 이성을 담당하는 부분은 전전두엽 피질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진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욕망과 감정을 담당하는 부분은 변연계입니다. 훨씬 오래된 부분입니다. 파충류 뇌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뇌의 작동 방식을 보면 변연계가 먼저 반응합니다. 감정과 욕망이 먼저 일어나고 전전두엽은 나중에 그것을 합리화합니다. 안토니오 다마지오의 연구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전전두엽 피질이 손상된 환자들을 연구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성적 사고 능력은 온전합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왜? 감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마지오는 결론 냅니다. 결정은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 내린다고. 이성은 그저 정당화할 뿐이라고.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것입니다. 이백 년 전에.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첫째, 자기인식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습니까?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보지 마세요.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보세요. 당신이 어떤 책을 읽는지가 아니라 왜 그 책을 읽는지, 당신이 어떤 일을 하는지가 아니라 왜 그 일을 하는지, 당신이 어떤 말을 하는지가 아니라 그 말 뒤에 어떤 욕망이 있는지 정직하게 물어보세요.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권력, 사랑, 인정, 안전, 자유, 즐거움. 이것을 아는 것이 진짜 자기인식입니다. 당신의 생각이 아니라 당신의 의지를 아는 것. 둘째, 타인 이해입니다. 사람들을 이해하고 싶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듣지 마세요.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보세요. 어떤 사람이 정의에 대해 열변을 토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진짜 동기는 무엇입니까? 정말 정의를 원하는 걸까요? 아니면 권력을 원하는 걸까요? 아니면 인정을 원하는 걸까요? 말은 쉽게 거짓말합니다. 하지만 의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행동 패턴을 보세요. 그들이 반복적으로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그들의 진짜 의지입니다. 셋째, 관계의 이해입니다. 관계의 문제는 대부분 의지의 충돌입니다. 생각의 차이가 아니라 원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부부가 싸웁니다. 표면적으로는 돈 문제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무엇입니까? 한 사람은 안정을 의지합니다. 저축하고 계획하고 위험을 피하려 합니다. 다른 사람은 자유를 의지합니다. 경험하고 모험하고 지금을 즐기려 합니다. 이것은 논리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 근본적 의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타협은 가능하지만 한쪽이 다른 쪽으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넷째, 설득의 한계입니다. 논리로 사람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거의 불가능하다고. 사람들은 이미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했습니다. 그들의 의지가 이미 방향을 정했습니다. 논리는 그저 그것을 정당화할 뿐입니다. 다른 사람을 설득하고 싶습니까? 논리를 제시하지 마세요. 그들의 의지에 호소하세요. 그들이 원하는 것을 당신의 제안이 어떻게 충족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세요. 광고를 보세요. 성공적인 광고는 제품의 기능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욕망을 자극합니다. 당신도 이것을 원한다고, 이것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 것이라고. 다섯째, 자유의지의 제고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자유롭게 생각하고 결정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묻습니다. 정말 그럴까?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의지를 따른다면, 그리고 당신의 의지가 당신이 선택한 게 아니라면 당신은 정말 자유롭습니까? 이것은 불편한 질문입니다. 하지만 정직하게 마주해야 합니다. 여섯째, 교육의 한계와 가능성입니다. 교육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지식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기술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지를 바꿀 수 있습니까? 쇼펜하우어는 회의적입니다. 의지는 타고나는 것이라고. 교육은 의지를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도록 도울 수는 있지만 의지 자체를 바꿀 수는 없다고. 하지만 완전히 비관적이지는 않습니다. 의지를 알고 이해하는 것, 이것은 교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제 실제 삶의 예시로 들어가겠습니다. 직업 선택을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은 어떻게 직업을 선택합니까? 우리는 생각합니다. 합리적으로 판단한다고. 연봉, 전망, 안정성을 비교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권력을 의지합니다. 이 사람은 자연스럽게 경영, 정치, 법조계로 끌립니다. 아무리 다른 직업이 조건이 좋아도 권력이 없으면 만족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창조를 의지합니다. 이 사람은 예술, 디자인, 연구로 갑니다. 돈을 덜 벌어도 만족합니다. 왜? 창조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의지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안정을 의지합니다. 공무원, 대기업, 전문직. 모험보다 확실성을 선택합니다. 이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다른 의지의 표현입니다. 중독을 생각해 보세요. 중독자들에게 중독이 나쁘다고 말합니다. 건강을 해치고 가족을 파괴하고 인생을 망친다고. 그들도 압니다. 하지만 왜 멈추지 못합니까? 이성이 약해서? 아닙니다. 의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 물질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본질이 되어버렸습니다. 논리로 중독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의지는 이성보다 강합니다. 치료는 의지를 바꾸는 것이어야 합니다. 어떻게? 다른 욕망으로 대체하는 것. 더 강한 동기를 찾는 것. 사랑을 생각해 보세요. 사랑은 이성적입니까? 우리는 이상적인 파트너의 조건을 나열합니다. 학력, 직업, 외모, 성격. 그리고 그 조건에 맞는 사람을 만나면 사랑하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조건과 상관없이 끌립니다. 왜? 의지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적 욕구, 어린 시절의 패턴, 본능적 끌림, 그리고 사랑에 빠진 후에 우리는 합리화합니다. 그 사람이 왜 좋은지 이유를 찾습니다. 하지만 순서가 반대입니다. 먼저 끌리고 나중에 이유를 만듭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랑을 종족 보존의 의지로 봤습니다. 개인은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종의 의지가 작동하는 것이라고. 급진적이지만 일리가 있습니다. 소비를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왜 물건을 삽니까? 합리적으로 필요해서? 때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필요하지 않은 것을 삽니다. 왜? 소비 뒤에는 다양한 의지가 있습니다. 지위를 의지하는 사람은 명품을 삽니다. 안전을 의지하는 사람은 보험을 삽니다. 쾌락을 의지하는 사람은 여행을 삽니다. 우리는 합리적으로 비교하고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의지가 먼저 선택하고 이성은 정당화합니다. 마케팅은 이것을 압니다. 성공적인 마케팅은 이성에 호소하지 않습니다. 의지에 호소합니다. 당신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신념을 생각해 보세요. 종교적 신념, 정치적 신념, 철학적 신념. 이것들은 어떻게 형성됩니까? 우리는 증거를 평가하고 논리적으로 판단해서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먼저 믿고 싶은 것을 정합니다. 왜? 그것이 우리의 의지에 맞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믿음을 지지하는 증거를 찾습니다. 안전을 의지하는 사람은 질서를 강조하는 신념을 선택합니다. 자유를 의지하는 사람은 해방을 강조하는 신념을 선택합니다. 같은 경전을 읽어도 완전히 다르게 해석합니다. 같은 역사를 배워도 다른 교훈을 얻습니다. 왜? 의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제 쇼펜하우어의 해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존재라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째, 자기 의지를 인식하라. 당신의 근본적 욕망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표면적 욕망이 아니라 깊은 곳의 의지. 이것을 모르면 당신은 당신 자신을 모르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당신의 행동 패턴을 보세요. 당신이 반복적으로 하는 것, 당신이 희생을 감수하면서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당신의 진짜 의지입니다. 둘째, 의지를 수용하라. 당신의 의지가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권력욕이 강하거나 쾌락을 추구하거나 게으르거나. 하지만 그것을 부정하지 마세요. 부정하면 억압됩니다. 억압된 의지는 왜곡된 형태로 표현됩니다. 차라리 인정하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셋째, 의지와 이성의 관계를 이해하라. 이성은 의지의 하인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세요. 당신이 완전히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라는 환상을 버리세요. 하지만 이성이 쓸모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성은 의지를 더 효과적으로 달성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도구로서의 이성을 활용하세요. 넷째, 타인의 의지를 존중하라. 사람들이 당신과 다르게 생각한다고 그들이 틀린 게 아닙니다. 그들의 의지가 다를 뿐입니다. 논리로 설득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들의 의지를 이해하려고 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제안이 어떻게 그들의 의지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세요. 다섯째, 의지의 갈등을 관리하라. 개인 내에서도 사람들 사이에서도 의지는 충돌합니다. 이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할 수는 있습니다. 타협, 우선순위 설정, 창의적 해결책. 의지를 부정하지 말고 조화시키려 노력하세요. 여섯째, 더 높은 것을 추구하라. 쇼펜하우어는 예술과 철학을 통해 일시적으로나마 의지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술을 감상할 때, 철학을 할 때 우리는 순수한 관조의 상태에 들어갑니다. 욕망하지 않고 그저 봅니다. 이것이 가장 고귀한 인간의 상태입니다. 일곱째, 연민을 키워라. 모든 존재가 같은 의지의 표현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연민이 생깁니다. 타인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 됩니다. 이것이 쇼펜하우어의 윤리학입니다. 이성적 의무가 아니라 의지의 통일성을 깨닫는 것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연민. 마지막으로 쇼펜하우어의 이 명제가 현대 사회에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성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학, 기술, 합리성. 모든 것을 이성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경고합니다. 이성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인간을 이해하려면 의지를 이해해야 한다고. 정치를 보세요. 팩트체크, 논리적 토론. 이것들이 사람들을 설득합니까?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왜? 사람들은 이성이 아니라 의지로 정치적 입장을 정하기 때문입니다. 경제를 보세요. 합리적 경제인 모델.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효용을 극대화한다는 가정. 하지만 행동 경제학이 보여주듯이 사람들은 비이성적입니다. 왜? 의지가 이성을 압도하기 때문입니다. 교육을 보세요. 정보를 전달하면 사람들이 바뀔 것이라는 믿음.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정보는 의지를 바꾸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의료를 보세요. 환자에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설명합니다. 논리적으로 납득합니다. 하지만 실천하지 못합니다. 왜? 의지가 따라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의 통찰은 우리에게 이것을 말합니다. 인간을 다룰 때 이성만 보지 말라. 의지를 보라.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에 이끌리는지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가 아니라 의지하는 존재입니다.
이성은 중요하지만 부차적입니다. 의지가 근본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자기인식의 시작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타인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이것을 존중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기초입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받아들이고 현명하게 표현하세요. 이것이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은 무엇을 의지합니까? 감사합니다.